하는데 음이 여기 있다고 치면 한 조금 올리는 거를 이렇게 내려놔 보셔야 돼요.
네.
그래서 음이 시작. 잘하셨는데 지금 정말 좋았고요. 그런 식으로 아래로 내리는 건데 좀 불어내면서 내리셨어. 그냥
네.
허허허허허만 하면서 내리시면 돼요.
네.
지금 이렇게 내린 거예요. 시작. 좋아요. 좋아요. 더 아래로 찢어버려주세요. 오! 지금 이렇게 났잖아요, 소리가.
네. 네.
좋아요. 계속. 오케이, 좋아요. 오, 좋아요. 브라바, 브라바.